안녕하세요. 린킹의 오늘은 뭐하지? 승마장 소개시켜드릴게요. 홀스메이트. 흑말과 백말이 수호신처럼 입구에 딱 버티고 서 계시죠? 넓은 입구를 그냥 쭉쭉 들어가세요. 들어가다 보면 말차도 있고 건초도 있고 트레일러도 있고 런닝머신도 있고 말들도 저처럼 운동을 열심히 하겠네요. 옆으로 바로 이어지는 야외 마장. 뒤쪽으로 얕은 산이 승마장을 감싸고 있어요. 이 층의 사무실동이 마장을 마주 바라보고 있고요. 뒤쪽으론 넓은 마방이 줄지어 있네요. 아, 그런데 흔히 볼 수 없는 환경, 마방에 에어컨 설치. 말들을 아끼고 있다는 증거겠죠? 자, 사무실로 올라갑시다. 승마장마다 꼭 있는 강아지. 안녕하세요. 입구에 들어서면 화장실과 각종 승마 안전장비들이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어요. 기다리시는 동안 커피 한 잔. 쾌적하고 넓은 휴게실이 갖춰져 있으니 기승 후 맘껏 쉬다 가시죠. 창 너머로 운동하는 모습을 편안하게 볼 수 있어요. 야외 마장을 왼쪽으로 두고 또 쭉 가다 보면 실내 마장이 빵끝하고 나옵니다. 실내 마장 옆으로 장비실이 정리되어 있네요.
오늘 제가 기승할 말이 얌전하게 기다리고 있군요. 오늘 저를 초대해준 동생이 장안하고 있네요. 늘 저에게 격려와 응원을 아끼지 않는 멋진 동생이지요. 낯설어서 주위를 살피는 Lynking 녀석. 마장에 기승자들이 많았어요. 그러다 보니 원활한 드라이빙이 잘 안되는 거 말고는 참 재밌었습니다. 이곳 승마장은 분위기도 화기애애했고 코치님들도 친절하고 친근했습니다. 그래서 편하게 기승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시더라고요. 모두들 활기 넘치는 훈련들을 하고 있었습니다. 꽤 오래전부터 초대해준 동생들이 있어서 편안하게 기승했습니다. 교통도 편리하고 접근성이 좋은 승마장이에요. 이상 홀스메이트에서 린킹이었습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